네, 안녕하십니까. 어, 남녀칠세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이제 다른 얘기를 할 건데요. 음, 임차권 설정 등기가 되어 있는 집에 어, 엘에이치가 될까요? 음, 우선 결론은 안 됩니다. 어, 안 됩니다. 이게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일 날 정도에 이제 엘에이치 쪽에서 이제 법무사 쪽으로 공문이 내려왔어요. 그래서 임차권 설정이 등기되어 있는 집은 절대, 음, 안 된다는 거. 그럼 과거에는 됐냐? 된 적이 있어요. 어, 된 적이 있습니다. 그 이제 과거에는 임차권 설정 등기가 되어 있는 그 금액만큼을 부채로 잡아서, 어, 엘에이치 심사를 넣어서 된 적은 있죠. 어, 근데 지금은 아예 안 돼요. 음, 또 이제 계약팀이랑 회수팀이랑 또 다르거든요. 회수팀은 이제 돈을 받아야 입장이니까, 그러면 엘에이치 이제 다른 세입자 그 집에 들어오면 그 잔금을 받아서 그 전에 잡혀있는 임차권 설정 등기를 말소하면 되지 않냐. 근데 요게 이제 임, 그, 이제 엘에이치에서 잡아놓은 이제 임차권 설정 등기고, 이제 이걸 풀어야 할 거 아니에요, 그쵸? 회수팀에서는 이걸 이제 회수를 해야 하니까, 어, 새로운 이제 엘에이치 세입자의 잔금을 받아서 그 전에 잡혀있던 그 엘에이치 공사 잡아놨던 임차권 설정 등기를 푸는 경우는 있었어요, 암암리에. 근데 지금은 아예 안 돼요. 그래서, 어, 지금은 임차권 설정이 되어 있는 집은, 어, 절대 안 된다. 어, 이거 하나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었고요. 요거 한번 볼까요? 여기가 이제 집합 건물로 되어 있어요. 집합 건물은 이제 아파트처럼 예, 다 호수가 나눠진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, 이런 집들이 이제 엘에이치나 중소기업 백 퍼센트나, 어, 좀 더 쉽죠. 음, 통과될 가능성이 높죠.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요게 지금 보면은 어, 이천이십 년 유월 구일, 뭐 이번, 그쵸? 이번에 된 거죠? 음, 보시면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임차권 설정 등기를 했어요. 그러면 이 당시 때, 이천십삼 년 이 당시 때는 계약 날짜, 전입신고, 잔금 날짜가 다 빨랐다는 것을 알 수 있겠어요. 그쵸? 지금은 계약을 하게 되면 거의 뭐 한 달 넘죠? 예, 계약하고, 음, 그 다음에 삼 주, 사 주 있다가 잔금을 치르고, 잔금 치르기 삼 일 전에 전입신고를 하고, 그러면 당일날까지 안 하면 어떻게 될까? 우선 잔금은, 어, 들어갑니다. 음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야기가 삼천포를 받았네요. 자, 칠천백이십오만 원이 임차 보증금으로 남아있네요. 음, 그래서 현재 이 집은 엘에이치를 맞출 수가 없어요. 이게 만약에 옛날이었으면 뭐 방법은 있었겠지만, 지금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이일 날부터는, 어, 임차권 설정 등기가 되어 있는 집은, 어, 절대 안 되는 걸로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엘에이치나 다른 거에 대해서 에피소드가 많은데 그거는 천천히, 어, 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